자, 다음에 이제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대부분의 암들은 병기에 따라 치료 방식이 바뀝니다. 대장암도 병기에 따라 치료가 다른데요. 영기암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점막에만 국한되어 있는 암입니다. 이거는 그냥 내시경으로 뛰면은 99% 이상 완치가 됩니다. 일기암, 대장벽에 근육을 파고들기 시작하거든요. 근육을 파고들면 그건 수술해야 됩니다. 근데 일기암 중에서도 아직 근육 가지 않은 점막 하층암이라는 게 있는데, 그런 경우에는 일기라도 내시경 치료로 완치되는 경우가 또 꽤 있습니다. 2기쯤 되면은요, 벽을 완전히 이제 뚫고 나가는 거거든요. 근육을 완전히 침범하고 넘어가는 건데, 이럴 때는 기본은 수술이고요. 추가로 항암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3기쯤 좀 더 진행이 됐죠. 이때는 수술과 항암 치료를 항상 같이 합니다. 4기, 이거는 멀리 퍼진 암입니다. 전이된 암입니다. 기본은 항암 치료로 하는데요. 대장암의 특징 중에 하나가 4기에서도 수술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좀 이따 그 이유를 말씀드립니다. 치료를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폴립 절제술, 조그만 폴립이 있죠? 올가미를 겁니다. 전기를 통해요. 지지직 지져지죠? 하얗게 변하고 떨어져 나갑니다. 치료 끝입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한 30초 걸립니다. 근데 이건 어떻습니까? 좀 납작하죠? 납작한 건 잘 안 잡힙니다. 폴립도 아까처럼 이렇게 목이 생긴 폴립은 쉽게 뛰는데 이 목이 없는 폴립은 뛰기가 어려워요. 올가미로 잘 안 잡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는 일부러 목을 만듭니다. 그 밑에다가 주사를 놔요. 그러면은 점막 아래층으로 식염수가 쭉 들어갑니다. 그러면 그 밑에 있는 근육층에서 쭉 올라오겠죠. 떠오릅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 떠오른 데를 잡고서 딱 떼어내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이제 점막 절제술이라고 하는데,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납작한 폴립도 치료를 하는 겁니다. 자, 이쯤 되면 어떻습니까? 불과 5년에서 10년 전이면 이거는 무조건 배 열었습니다. 배에 커다란 흉터가 생기죠. 요즘에는 점막하 박리절제술이라는 게 생겼습니다. 이런 커다란 것도 살살 발려냅니다. 자, 여기 두께가 어느 정도입니까? 여러분들 뭐 곱창전골 이런 거 사람 장이나 뭐 다 비슷비슷한 거거든요. 두께 한 3mm 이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. 그 사이로 이렇게 발려나가는데 한 3cm, 5cm까지 발려나가면서 이렇게 떼어냅니다. 이렇게 되면 완치율은 99% 넘고 배 안 열었고 배에 상처 없습니다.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. 아무리 옆으로 크고 위로 자랐어도 근육을 파고든 건 이렇게 안 됩니다. 그러니까는 대장내시경 열심히 해서 초기에 발견하면 내시경으로 해결할 수 있지만 그게 어느 정도 진정되면 꼼짝없이 수술을 해야 된다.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진행된 암입니다. 장의 근육을 파고들었어요. 옆에 림프절도 좀 가 있습니다.
위치에 따라서 오른쪽 장을 뚝 떼내든지 여기를 떼내든지 이렇게 장을 토막을 뚝 내고 이어붙이는 그런 수술을 해야 하는 겁니다. 배를 열고 하는 거죠. 그렇지만 이 수술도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가벼워졌습니다. 왜냐하면 복강경 수술이라는 게 일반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복강경 수술이라는 거는 배를 칼로 쭉 찢는 게 아니고 구멍을 몇 개 낸 다음에 거기다 복강경 집어넣어서 보면 이렇게 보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떼어내는 겁니다. 뭐 요 정도 흉터면은 뭐 여성분들 나중에 비키니 입어도 뭐 크게 그렇게 이상하지 않을 수준이 되는 거죠. 자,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. 대장암 중에 특히 무서워하는 게 직장암이죠. 왜냐하면 항문 바로 안쪽에 있는 암 떼어내고 나면 항문이 없어져 갖고 이런 옆구리에 백을 차게 된다. 굉장히 두려워하는 일입니다. 대개 이 항문이 평생 동안 뭐 대개 보면 갈색받고 뭐 별로 그러고 있다가 이런 상황이 되면 갑자기 항문이 굉장히 귀하고 아름다운 존재가 돼버리죠. 항문을 어떤 식으로든지 살리고 싶어 합니다. 자, 직장암이 됐을 때 방법이 없는 걸까? 과거에는 항문 살리기가 참 쉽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요즘에는 CCRT라는 구원투수가 있습니다. 이게 뭔가 하면은 concurrent 동시에 한다는 얘기인데요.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동시에 직장암에다가 쫙 합니다. 대개 수술하기 전에 한 5 내지 6주 정도를 두 가지를 병합해서 쫙 합니다. 그러면은 항문에 딱 붙어있던 직장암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 갖고 항문하고 그 암 사이에 이 제대로 된 부분이 한 1, 2cm 정도 확보가 됩니다. 그러면 그 틈으로 수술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항문을 살릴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항문을 보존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 겁니다. 방사선 치료는 대장암에서는 전체적으로 사용되지는 않고 직장암에만 사용됩니다. 직장암 수술을 한 다음에 그 자리에서 재발하는 거를 그 자리에 방사선을 쫙 쬐주면 재발률이 확 떨어집니다. 자, 저희가 암을 무서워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? 암이 전이가 되는 걸 무서워하는 겁니다. 국소적으로 그 자리에만 있으면 뭐 내시경으로 뛰든지 수술을 해서 뛰든지 뛰고 나면 완치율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간이나 폐 멀리 전이가 되면 문제가 큽니다. 대부분의 암에서는 이거는 이제 살기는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대장암 아까 시작할 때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? 대장암으로 죽는 거 굉장히 억울하다고 말씀드렸죠. 간으로 전이되어 있는 대장암조차도 폐자발전이 있는 겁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간으로 전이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전이입니다. 이게 간이에요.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만 하나 딱 있습니다. 자, 수술을 해서 이만큼 떼어버렸습니다. 그것 한 다음에 항암 치료 쫙 했습니다. 그러면 전이된 암임에도 불구하고 수술 플러스 항암으로 30%까지 완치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대장암은 예후가 좀 상대적으로 좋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제 대장암을 좀 정리를 해드립니다. 대장암이라는 거는 다른 암에 비해서 유전적인 배경이 조금 강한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요, FAP, 가족성 선종성 폴립증이라는 거, 다음에 린치 증후군 이런 병들이 있는데 전체 대장암의 한 5% 정도 됩니다. 이런 암들은 완전히 유전되는 암입니다. 다시 말해서 아버지가 이런 종류의 대장암이면 자식은 50%의 확률로 대장암에 걸리는 겁니다. 다음에 완전히 확연한 유전성 암은 아니더라도 가족성이 있는 경우가 한 20% 정도 됩니다. 다음에 나머지 한 70에서 80% 정도는 가족 중에 나 혼자 걸리는 산발성 대장암입니다. 그런데 저희가 암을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대장암에만 국한된 얘기가 아니에요. 암이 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암은 유전자의 질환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. 그러면 유전성 암은 5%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산발성 암인데 유전자암이라는 게 뭐냐 이제 약간 좀 헷갈리게 되죠. 암에 대한 일반적인 말씀을 잠깐만 드리겠습니다. 암이 뭐냐? 암이라는 거는요, 어느 장기에 있든지 그 안에 있는 세포가 자라나기 시작하는데 컨트롤되지 않고 무제한 자라나는 겁니다. 계속 자라납니다. 또 이 세포라는 거는 우리 몸에서 자기 할 일을 마치고 나면 떨어져 나가야 되거든요. 그런데 떨어져 나가지 않고 죽지 않고 계속 자랍니다. 또 하나, 그 자리에서만 자라면 문제가 또 덜 될 수도 있을 텐데 자라다가 혈관도 파고들고 림프관도 파고들고 이러면서 핏줄 따라서 딴 데 가갖고 폐로 퍼지고 뇌로 퍼지고 막 이럽니다. 이런 게 암인데요. 그럼 왜 세포들이 그런 식이 되느냐? 세포가 제정신이 아닌 거죠. 왜 그렇게 되느냐? 그 세포의 유전자들이 망가지기 때문입니다. 유전자가 망가지는 거 돌연변이라고 얘기합니다. 바로 세포의 증식과 관련되는 거, 세포가 죽지 않게 하는 거, 침습하게 하는 거, 이런 데 관련되는 유전자들이 종양 유전자라는 거고요. 다음에 종양 유전자들이 평소에 이상한 짓을 하지 않게 막는 유전자들이 암 억제 유전자들이에요. 또 하나는 DNA 복구 유전자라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유전자들이 망가졌을 때 바로바로 가서 고쳐주는 게 복구 유전자들입니다. 만약에 이런 유전자들이 망가지면은 바로 위와 같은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서 암이 생기는 건데요. 유전성 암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날 때부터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거고요. 산발성 암이라는 거는 부모님한테는 건전한 유전자를 받았는데 내가 살면서 내 안에서 살다가 돌연변이가 생기는 겁니다. 왜 돌연변이가 생기느냐? 발암물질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 살면서 이상한 거 먹고 뭐 이러다 보면 발암물질이 유전자를 공격하는 거예요. 그렇다면 항상 중요한 건 예방이 중요하지 않습니까? 대장암을 예방한다는 게 뭐냐? 대장암뿐 아니죠. 암을 예방한다는 게 도대체 뭐냐? 이거는 내 몸 안에 있는 유전자를 보호하자는 얘기입니다. 유전자를 공격하는 행동, 유전자를 공격하는 음식, 그런 거를 피하자는 얘기죠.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선 너무 뚱뚱해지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, 열심히 운동하셔야 되고, 술 줄이셔야 되고, 담배 안 피셔야 하고, 고기 중에서도 특히 붉은 고기 좀 피하셔야 되고, 야채와 과일은 많이 섭취하셔야 됩니다.
이런 것들을 잘 지키면 유전자들을 잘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런 행동을 한다고 해서 뭐 바로 다음 달부터 암이 확 예방이 되겠습니까? 앞으로 또 바른 생활을 한 20, 30년 해야 효과가 나오죠. 그러니까 결국 대장암, 위암도 마찬가지지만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기억해라. 이렇게 하면 바로 이겁니다. 대장내시경 열심히 받으시고 조기 진단하시고 예방합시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